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업데이트가 돼서 지금 <laughs> 진화 용광로 등장을 해버렸는데 일단 바로 써보기 위해서 덱을 좀 세팅해놨어요. 야, 근데 이거는 눈덩이보다 감전이 더 나아 보이고 재수 좋으면은 감전으로 무한으로 즐겨요 되거든. 이게 머스킷이랑 사거리가 똑같아서 일단 머스킷 빼고 진화 용광로 넣고 한번 달려볼게요. 야, 이게 순환주기가 이라서 사이클 돌리는 게 빡빡하긴 하거든. 그래서 무조건 순환되게 넣어서 쓰는 게 한 번이라도 더 이득 보는 수다. 자, 일단 빠르게 좀 순환 돌려주고, 자, 요거 한번 꺼내봐야지. 자, 뒤에서부터 간다. 이거 그냥 푸세타오면은 저 파스 한 마리 무시할 수가 없거든? 저 콩알탄 짤짤이에 그냥 가랑비 옷 젖듯이 어느 순간 샤워 완료되어 있어. 야, 이거 반대 한번 들어가자. 인드 빠졌기 때문에 이거 기회다. 와, 야, 잠깐만, 야, 얘 라반데? 야, 이 친구 라반데. 일단 오른쪽 깔끔하게 정리 완료. 한 대. 어, 자, 타임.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이거 잘해야 된다. 야, 이거 잘해야 된다. 이거 잘 막아야 돼. 야, 감전 한번 때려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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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된다. 얼른. 그렇지. 됐어. 야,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딜교가 맞니, 이거? 아, 너무 아픈데? 야, 잠깐만. 야, 라바 나오기만 해봐. 라바 나오는 쪽에다가 바로 용광로로 대가리 부시러 들어간다. 이게 파볼 감전에 안 죽거든? 상대방 방금 감전이었는데 나머지 스펠 너 파볼이면은 그냥 엉엉 울어야 돼. 라바 꺼낼 때마다 어, 저 라바 좀 꺼내도 되겠습니까? 허락 받고 꺼내라. 조아리면서 꺼내야 돼 거의. 야, 임마 지금 용광로 보더니 라바 안 꺼내네. 개쫄아서 지금 호달달거리거든. 야, 이거 일단 막아주고. 어, 이거 이제 순환 다 돌았거든? 라바 나오기만 해. 그냥 진화용광로로 무한으로 즐겨요. 바로 보여줄게. 바로 외식하러 간다. 어, 이 자식 왜 안 내? 야, 라바 안 내? 와, 라바 끝까지 안 내는 거 보소. 자, 왼쪽에 콩알탄 아프죠? 왼쪽 아프죠? 무시하기에는 너무 뜨겁죠? 야, 잠깐만. 헤드, 야, 헤드 그냥 사라지는데? 오케이, 게이득. 야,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아, 일단 그냥 한번 꺼내고. 야, 어떻게 할 거야? 왼쪽에 라바 나오냐? 왼쪽 라바 나오면 바로 들어간다? 안 나와? 안 나오면은 그냥 들어간다? 저 한 번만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나 허락 받았다? 야, 그렇지. 콩알탄 좋아, 좋아. 파스 아프거든? 야, 이거 안 막아? 야, 야, 잠깐, 알았다. 아, 알았다. 미안하다. 야, 야, 이거 안 막는다. 야, 저 자식 눈깔 돌았다, 지금. 어? 눈 돌아가서 들어온다. 야, 이거 막아야 된다. 이거 영혼의 공격 들어온다. 이거 잘 막아야 돼. 야, 야, 파스로. 파스로 짤짤이? 짤짤이. 야, 오케이. 파블 체크 완료. 야, 감전 때리고. 순환 돌려가지고 한 마리 더. 야, 인드 조, 인드 조심, 인드 조심. 야, 야, 벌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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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런. 아, 어, 그렇지. 야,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야, 궁수비 성공. 개같이 버틴다.
나가 이 자식아. 야, 이거 용광로 미쳤네. 아니 이게 파스 네 마리만 뽑아도 이득이거든? 야, 이거 개이득충들 그냥 눈 돌아갈 카드다. 지금 나 눈 돌아갔어요. 야, 이게 머스킷 대신에 써도 충분히 돌아가는 게, 일단 머스킷보다 구린 점이 거의 없어. 공격도 되지, 파스도 나오지, 오히려 더 좋거든? 아, 뭐야 이거. 바통 올려주고. 아! 아! 아 진짜. 아, 뭐하냐 나. 아, 탈주하고 싶네 진짜. 아니 저걸 못 맞춰? 지금 안 맞아도 될 공격을 맞았어. 이거 크거든. 이거 지면은 나 저거 처음에 쳐맞은 것 때문에 지는 거야. 아, 헤들 저거 한 대 크다. 야, 잠깐만. 아처퀸, 야, 이러면은 반대 뛰고 싶거든 나 지금? 나 지금 반대 그냥 냅다 뛰고 싶어. 어, 냅다 뛰고 싶어. 야, 한 번만 뛰어도 되겠습니까? 뛰어 그냥. 어이, 허락 맡았어. 어, 나 허락 맡았어. 야야야, 바로 감전 카트. 오케이. 야, 잠깐만. 오른쪽 조심. 스킬 쓰나? 스킬 쓰나? 오케이. 야야, 왼쪽 왼쪽. 한 대 더, 한 대 더. 야, 됐어 됐어. 한 대 더? 어, 아니, 알, 알았어. 야, 이거, 야, 이거 위험하다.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Prince 일로와. Prince. 그렇지. 그래 그래. 야, 잘 따라간다. 피리 부는 소년 마냥 정신 못 차리고 쫓아가네. 어, 알았어 알았어. 야야야야야, 왜 안 죽어? 야, 저거 왜 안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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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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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것보다 어떻게 더 잘 수비해. 와, 진짜. 야, 이렇게 수비했는데도 더 그냥 아작나버렸네. 야, 괜찮아. 그래, 쌤쌤이라고 치자. 어? 이 정도 체력이면은 비긴 걸로 쳐. 야, 근데 이거 아처퀸이 까다롭다. 아처퀸을 어떻게 잘 잡았다고 해야 소문이 나지? 어떻게 해야 동네방네 소문이 나냐고. 자, 일단 뒤에서 용광로 내주고. 자, 콩알탄 출동. 이거 무시 못한다. 야야, 잠깐만. 야, 아처퀸 빠졌다. 아처퀸 빠졌으면은 이거 똑같거든? 나올 거 박쥐밖에 없다. 박쥐? 어, 박쥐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님 말고. 야, 박쥐야? 오케이, 카트. 이럴 줄 알았다리. 타임. 야, 야야, 진화용광로 보여줘! 보여줘! 일로와. 어디가? 아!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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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 수 있니? 야야, 살려 살려 살려! 용광로 살려라! 이 게임 뭐하는 게임? 용광로 살리는, 아, 알았어. 용광로 살리는 게임인데, 아, 야, 이거, 야, 이거 벌론 못 띄우겠다. 벌론 띄우는 순간 눈깔 도른자로 그냥 왼쪽 올인 공격 들어올 거 뻔해가지고. 야, 이거 일단 막아야 돼. 야, 잠 삼십 초. 야, 이거 광부로 마무리해야 된다. 이 광부로 마무리해야 돼. 무조건 잘라야 돼. 그렇지. 광부 한 대, 두 대. 아, 애매하다. 아, 야, 애매하. 야, 잠 광부 한 번 더 보내야 돼. 야, 일단 수비, 일단 수비, 일단 수비.
야야야, 광부 공격 무조건 통해. 야, 잠깐 타임 알았어. 야, 광부 무조건 잘라야 된다. 예측당하면 진다. 예측당하면 진다. 감전 수비. 그렇지. 오호호. 어, 카트 이 자식아. 야, 수비 이걸 성공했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잠깐만, 가운데 가운데 그냥 얼굴 벌론 들어가고 싶거든? 얼굴 벌론. 어어? 야야, 얼굴 벌론이다. 이거 이거 들어가야 된다. 상대 아처퀸 없어. 방금 잡혀서 없어. 야, 이거 들어가야 돼. 나올 거 박쥐밖에 없어. 박쥐밖에 없어. 박쥐 come on! 나가 이 나가 카트 이 자식아. 아하, 깜짝 놀랐네 진짜. 어, 그 업데이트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진화 용광로의 무한으로 즐겨요 같은 장면은 실전에서는 거의 나올 수가 없다. 역시 인생은 실전이다. 알았냐? 알았다. 아, 인생 쉽지가 않어. 야, 잠깐만, 이렇게, 야, 뭐야 저거. 내전탑도 있어? 이러면은 어, 이거 벌론이 안 잡히냐? 이거 벌론 반대뛰기 딱 좋은 상황인데 지금. 야, 이거 살려. 용광로 살려. 살려. 이 게임 뭐하는 게임? 용광로 살려서 무한으로 즐겨요 하는 게임. 본격 용광로 장수 게임이거든. 어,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들어갈게. 알았어. 야, 잠깐만. 아, 야, 어디 가냐 벌론아. 야, 예측 눈덩이 좋았다. 어, 잠깐만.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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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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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많이 깎였어. 에라 모르겠다 공격. 야, 들어가. 싹 다. 야야야, 빨리 빨리 카트. 야야, 보여줘. 용광로 보여줘. 무한으로 즐겨요는 안 되지만. 어우, 나약한 새끼. 아유. 야, 개손해봤다. 이거 어떡하냐. 아니, 이거 고드릴 하나에 지금 타워피가 반피가 나갔어. 어, 일단 얼굴로 막아주고. 설마. 아! <laughs> 아, 진짜 핸드폰 집어 던지고 싶네. 어, 개빡치네. 이럴 때는 그냥 들어가. 에라 모르겠다. 개빡침 러쉬. 야, 이거 은근 셀지도 모른다. 어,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야야, 폭탄 타워로. 아! <laughs> 어, 정신 나가겠다 진짜. 야, 이 뭐냐 이게. 어? 그래도 벌론이 한 대 쳐준다면. 아! 와, 진짜. 야, 되는 게 없다. 되는 게. 어, 이게 뭐냐. 아니, 어, 폭탄 타워 위치 보소. 어우, 창피해 진짜. 쪽팔려서 게임을 못하겠네. 어, 탈주하고 싶어. 야, 무한으로 즐겨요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고 끝내자. 상대방 빅 스펠 없거든 저거. 저거 빅 스펠 없는 덱이야. 아직 몰라. 이 게임 나 포기 안 했어. 나 포기, 아, 포기했어. 야, 독이 있네. 빅 스펠이 있었구나. 야, 근데 근데 안 맞았어. 근데 안 맞았어. 야, 반대 들어가. 기회다, 기회다. 야, 오른쪽, 오른쪽. 은 페이크고 왼쪽이 진짜다. 야, 왼쪽 싹 다 들어가. 용광로 두 덩이 들어간다. 야, 파스 두 마리씩 소환. 따따블. 야야, 싹 다 들어가. 야야, 발키리 녹았어. 발키리 녹았어. 야, 발키리 녹았어. 벌론 출.
똥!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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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았어 가드 녹았어. 야 파스 파스. 야 살려 살려. 야 뚫을 수 있... 야 뚫어 뚫, 뚫었어 뚫었어 뚫어뻥. 야 싹 다 들어가. 파스 두 마리씩. 파스 두 마리 더블로 묶고 더블로 가. 야야야야야야 벌론 벌론. 그렇 벌론 그렇지. 야야야야 뚫었어 뚫었어. 이걸 뚫었어. 야 용광로 미쳤다. 아니 파스 두 마리씩 나오니까 발키리 그냥 순삭이네. 나가 이 자식아. 야 이거 용광로 쌓이니까 그냥 막을 방법이 없는데? 야 이거 용광로를 잘 살려야 돼. 이 게임 진짜 본격 용광로 장수 프로그램이야. 누가 누가 너 용광로 장수시키나. 생명 연장의 꿈. 어 뭐야. 야 쟤도 있네. 야 너도? 너도 생명 연장의 꿈? 아 잠깐만, 이거 파스를 타이밍이 잘 맞아야지 내가 개이득 볼 수 있는데. 이거 아다리가 잘 맞아야 돼. 야 엘릭서 엘릭서 넘친다. 어? 야야 오른쪽에 게이지 다 빠졌어. 오른쪽 게이지 다 빠졌어. 게이지 다 빠... 나도 엘릭서 다 빠졌어. 야야야야 잘 막아야 된다. 야 잘 막아야 된다. 야야야 이거 얼굴로 맞고. 야 오른쪽 오른쪽. 야 오른쪽 데미지 개이득 봤다. 아 알았어 타임. 야 벌 받을게요. 벌 받을 시간이다. 야 이거 야 이거 어떡하냐. 벌 받을게요. 바통 굴리고. 야 이거 감전 때리고. 어? 이 정도 벌이면은 야 싸게 먹혔다. <laughs> 어? 벌 받을만한데? 어 알았어. 아 안 끝났구나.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야야 빨리빨리 파스 개같이 생산. 그렇지. 아 너무 많이 깎였다. 아 너 무리하긴 했어. 야 천천히 갈게요. 아 이거 아 파스 개손해. 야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야 이거 막아야 된다. 야 이거 당해보니까 그냥 핵공포네. 저 파스 한 마리 겁나 무서워. 아 저거 뭐야. 사거리 겁나 기네 저 고철덩어리. 아 야 큰일났다. 야 뭐야 이거. 아 이거 바통. 야 빨리 잡아 임마. 아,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야야 그래도 잡는다면은 그래도 잡는다면 어 됐어. 어 진짜 환장하겠다. 야야야 야 진화용광로로 막아야 된다. 진화용광로 보여줘. 자 얼굴로 이 세상 어그로 다 끌어볼게요. 싹 다 일로와. 싹 다 모아줄게. 그렇지. 야야 파스 파스. 아 야 이게 얼마나 무서우면 그냥 엿다가 번개를 박아버리네. 아 큰일났다. 번개가 있어? 야 근데 이거 벌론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이거 막을 거 없을 거거든? 아 야 뭐야 일법이 있어? 어 저런 쓸데없는 카드를 들고 있네. 어어? 야 위기다 위기다 위기다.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야 이거 살려. 폭탄타워 살려야 돼. 그렇지 폭탄타워 살렸어. 살리면은 스킬 못 쓰거든. 이걸 써? 뒤져 임마.
아, 뭐야, 야, 잠깐 머스킷, 아, 쟤 머스킷 있었냐? 아, 야, 이거 머스킷만 카트? 머스킷만 카트! 그렇지. 야, 아, 뭐야. 야야야, 한 대만, 한 대만, 벌룬 한 대만! 부탁해! 죽어, 임마. 그렇지. 야야, 끝났어, 끝났어. 궁수비 들어간다. 개같이 버틴다. 개같이, 야, 뭐하냐, 너 뒤에서, 어? 세워라, 내워라, 그냥 타워까지 오는데 하루 종일 걸리네. 나가, 이 자식아. 야, 용광로 개사기다.